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. 제가 마당이 갑자기 지저분하게 보여가지고 그냥 다 자르고 이거 무화과도 싹둑 다 잘랐어요. 열매 달린 채로 싹둑싹둑 자르고 이거 빈도리도 그냥 싹둑싹둑 다 잘라버렸어요. 지저분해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런 나무 뭐 이런 거 싹둑싹둑 다 잘라버렸어요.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. 나무들이 너무 성장이 빠르니까 정리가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에 가다가 잘 키우다가 저는 이렇게 모두 잘라버린답니다. 안 그러면은 키울 수가 없어요. 너무 성장이 빨라가지고. 이런 율마나 이런 거는 상관없지만은 이런 거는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제가 모두 잘라버렸답니다. 순간 눈에 잘못 떼, 떼이면은 다 잘라버립니다. 셀렉스, 셀렉스도 제가 키 큰 거 싹둑 다 잘라버렸어요. 자르기도 하고 핑크 진궁 이런 거 제가 그냥 저렇게 나무째로 뽑아버리고 <laughs> 이거는 아직 아, 얘네들은 잘라도 잘라도 끝이 없습니다. 이거 어, 홍화산사 새순은 계속 자르거든요. 근데 너무 잘 커요. 너무 잘 커. 계속 잘라주거든요. 키 안 키우려고 계속 잘라줘도 소나무도, 소나무는 반송이라서 제가 그렇고, 이거 보리수는 아직 열매를 한 번도 못 따라가지고 제가 못 자르고 있어요. 보리수는. 근데 이거는 어, 장미조팝인데 밑에서도 이렇게 줄기가 나오고, 그리고 이거를 토피어리로 키우려고 제가 계속 해도 금방금방 자랍니다. 계속 잘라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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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이렇게 잘 자란답니다. 제가 이것만 지금 안 잘라주고 있고, 좀 작살나무도 너무 잘라가지고 저렇게 안 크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이거 황호접도 어느 날 확 삭둑삭둑 다 잘랐잖아요. 이런 것도 명작과도 계속 잘라주는데도 이렇게 키가 크답니다. 이거는 아직 해당하는 꽃을 못 봤어요. 꽃을 못 봤는데 꽃 못 본 것도 많아요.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꽃을 못 보는데 나무만 자꾸 크고 이러면은 너무 보기 싫잖아요. 그래서 삭둑삭둑 다 잘라버립니다. 아, 이것도 루비 앤 크리너, 이거는 꽃이 진짜 많이 피는데 이렇게 이거는 삽목도 잘 된답니다. 봄 되면은 꽃이 엄청 펴요. 근데 이런 것도 손봐줘야 된답니다. 너무 지멋 놔두면은 지멋대로 커가지고.
지저분하다고 순간 느낄 때는 못 다 잘라버립니다. 저는. <laughs> 잘라도 지저분하거든요. 그래서 자르다 보면은 내년에 유실수는 열매가 안 맺어요. 이거 앵두도 계속 잘라주는데도 이렇게 자주 안 잘라주면은 너무 커가지고, 너무 커가지고 이거. 이거는 박태기. 박태기도 진짜 잘 자라요. 자르고 또 자르고 또 잘라도 이렇게 큰답니다. 아, 이제 좀 많이 잘랐네. 어, 향등골. 향등골인데 진짜 이거 너무 잘 자라가지고 바닥에 심어 놓으니까 바닥에 절대 못 심겠더라고요. 너무 번져가 뽑아도 뽑아도 안 돼가지고 제가 분으로 옮겼습니다. 이런 게 많아요. 막 지피식물은 계속 번지고 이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많이 잘라버린답니다. 제가 이것도 저 뭐 보라색 목백일홍이라고 키우고 있는데 꽃이 안 와요. 지금 이 년째. 그래가지고 끝에 목백일홍은 꽃이 오기 때문에 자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두었는데 또 키가 이리 크답니다. 아, 그래서 참 고민이 됩니다. 잘라야 될지. 계속 안 자르고 있으니까 키가 이렇게 크답니다. 바닥에 뿌리를 박아가지고 한두 개만 놔두고 잘라야 되겠어요. 몸집을 튼튼하게 해서 꽃을 봐야 되겠습니다. 계속 이렇게 자라기만 하고 꽃이 안 와요. 이상하게. 이것도 제가 키 몇 번 잘랐더니만은 오히려 소복하게, 이거 안 보세요. 안 자르면은 이렇게 칠랄레 팔랄레 난리가 난답니다. 근데 이거 꽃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못 자르고 있는데 키가 왜 이리 클까요? 하, 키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가오라도 그렇고 이거는 그런, 그나마 낫습니다. 어, 제가 분에 안 심으면 키가 너무 자라가지고 감당이 안 돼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나무 모두 정리하였습니다. 키 큰 아이들은 무조건 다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버리고 모두 싹둑싹둑 다 잘라버렸어요. <laughs> 나무 종류 키가 너무 커가지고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아직 날씨가 더워가지고 건강 조심하시고 늘 행복한 가드닝 하세요.